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오니이까 자기오니이까 그 부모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소경을 보자 제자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누구의 죄로 인한 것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율법주의적 생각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병은 곧 죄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또한 부모의 죄는 자식에게 그대로 전가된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구약적 율법적 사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같은 광경을 보고 완전히 다른 시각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복음적 시각입니다. 율법적 시각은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를 묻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우리는 병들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고 실패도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근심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야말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아픔과 위기는 잠시 힘든 일이긴 하지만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신의 병과 상함과 실패가 아닌 하나님께 눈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그렇습니다. 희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